자, 이게 지난 스트리밍에서 이 밝혀놓은 지도죠. 자, 이렇게 지형을 밝혀놨는데 결국은 메사 지형을 못 찾고 끝냈어. 찾으려고 마음을 먹고 찾으면 찾겠지만 오늘은 좀 효율적으로 가기로 했습니다. 왜냐면 야생 즐기면서 너무 효율을 안 따지고 하다 보니까 좀 미련하게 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서, 그래서 오늘은 조금 효율을 챙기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해온 건 바로 이겁니다. 아이고, 이게 아니죠? 짜란! 보이시나요? 자, 이 사이트가 바로 청크베이스라는 사이트인데요. 저거를 찾는 거예요. biome을, 제가 원하는 biome을 찾아주는 바로 그 사이트입니다. 그래서 이 chunkbase.com 으로 이렇게 들어오셔서 여기서 apps로 들어오시면 biome, popular, 제일 인기 많은 바이옴 파인더가 여기 있거든요. 요거를 눌러서 들어오시면 이렇게 biome을 찾을 수 있는 이런 사이트로 들어와져요. 그럼 이제 여기다가 내가 원하는 biome을 찾기 위해서 우선 제 맵의 시드를 입력을 해야겠죠? 그래서 이제 마인크래프트 창에서 제 채팅으로 슬래시 시드라고 쳐줍니다. SEED 쳐주면 이렇게 저의 시드가 이렇게 뜰 거예요. 그럼 이 시드 그대로 여기다가 입력을 해주면 됩니다. 요거 복사가 된다던데? 이렇게 마이너스까지, 마이너스이신 분들은 마이너스까지 해서 엔터 눌러주시면 이렇게 어때요? 아, 여기네. 봐봐. 여기 요거 이빨처럼 생긴 거 있지, 여기 요 부분이 요 내 맵에서 여기 이빨처럼 이렇게 맞죠? 그럼 요렇게 해서 여기 이렇게 손톱으로 이렇게 찍어 놓은 것 같은 부분, 여기가 여기 손톱으로 찍어 놓은 것 같은 요 부분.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우리 집은 여기다. 여기 맞죠? 300에 500이니까 맞네. X좌표 300, Y좌표 500. 그러니까 요쯤이다. 자, 그러면 우리 집을 중심으로 이제 휠로 zoom in zoom out을 해서 볼 수가 있는데, 이렇게 쭉 줌 아웃을 해보면 우리 집을 중심으로 어떤 biome들이 주변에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지 이렇게 파악을 할 수가 있거든요. 필터 biome을 체크해서 여기다가 이제 제가 원하는 biome을 클릭을 하면 제가 원하는 biome이 어디 있는지 바로 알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건 메사 지형이 biome이 영어로 뭐라고 돼 있냐? 원래 이렇게 하면 빨리 찾을 수 있는 거죠 라고. 예, 이렇게 하면은 자기가 원하는 저거를 엄청 빨리 찾을 수가 있죠. 오, 릴라님 다시 봄이라고. 이거 다들 쓰고 있는 거고 저도 알고 있던 건데 웬만하면 안 쓰려고 했던 건데 이거 너무 미련하게 내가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좀 효율적으로 가기 위해 쓰는 걸로 결정을 했습니다. 메사 지형은 badland라고 돼 있대. Badland. 그러면 여기 필터에서 badland를 찾아보자. 뭐 알파벳 순서는 아닌 것 같아. 여기 있다. Badland. 이렇게 작게 보이는 여기가 메사 지형인 거야. 그러니까 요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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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데, 그죠? 근데 우리 집이 300에 500인 걸 감안하고 봤을 때 여기서 가장 가까운 메사 지형을 찾아야 되는데 내가 봤을 땐 여기다. 마이너스 7000에 마이너스 1200 맞죠? 1.16으로 설정돼 있다. 아, 맞네. 1.16으로 돼 있네요. 근데 똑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집 좌표 이렇게 마우스를 움직이면 그 지도 왼쪽 아래에 좌표가 뜨죠? 이 좌표 부분에 300에 500이 우리 집이다.
여기서 가까운 메사는 아무래도 이쪽인 것 같다. 여기도 있지만 여기는 좀 작고 여기가 좀 더 크니까 오늘은 여기 마이너스 7200에 마이너스 1500 이 좌표까지 이동을 해볼 겁니다. 조금 멀죠? 좀 멀지만 한번 이동을 해볼 거예요. 그쪽으로 가면 메사가 과연 있는지, 바이옴 파인더가 제대로 된 건지 한번 체크를 해볼 겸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하죠. 그러면 방금 체크했던 마이너스 7200에 마이너스 1500으로 자, 건너기 충분하고요. 폭죽 충분하고요. 날아가 보도록 합시다. 좀 멀다라고 해요. 좀 멀긴 한데 일단은 가봅시다. 아, 가기 전에 흑요석이랑 라이터 오케이 있죠. 아, 그때 다른 걸로 했어라고. 그때 아마 가바라에님 저걸걸? 시드를 잘못 입력해서 그런 거 아닐까? 내 생각엔 그래. 시드를 뭔가 잘못 입력한 거지. 자, 이쪽으로 날아가 봅시다. 출발! 건날개 내구도 수리하세요 라고 이따가 합시다. 예, 지금 뭐 굳이 할 필요 없을 것 같고. 마이너스 7200까지 가려면 꽤 날아가야 되거든요. 야, 여기 지형 이쁘지 않니? 야, 여기 자갈인가? 와, 지형 개 이쁘다. 아, 여기 자갈 지형이네. 아, 자갈 지형이라 아쉬워. 와, 근데 진짜 예쁘다. 그죠? 이 정도면 야, 릴라님 여기로 이사하시죠 라고 다음 시즌에. <laughs> 이런데 집 지었으면 딱 좋았을 텐데 경사가 너무 심해서 말이지 라고. 그럼 많이 죽었겠죠? 여러분의 희망사항처럼. 와, 여긴 뭐야? 여기도 이쁘다. 아니, 이번 시대에 왜 이렇게 이쁜 데가 많아? 와, 여기 이쁘다. 야, 이거 뭐 저기 만들어 놓은 것 같아. 맵 에디터로. 이거 봐. 이쁘지? 찾을 데는 없고 뭐 이게 날아가다 보니까 이렇게 멋있냐? 여기 해바라기 지대인가 보다. 해바라기 저건가 보다. 여기도 biome 이름 있지 않나? Sunflower Plains 맞죠? 엥? 정글인가라고. 여기 정글인가? 그런 거 같네요. 대나무도 있고 한 거 보니까. 어? 여기 이상한 거 있다. 이거 뭐냐? 얘는 drowned야? 어, 상자다. 아싸, 게이드. 이런 거 보면 또 못 지나치죠? 바다의 행운 2. 자, 지나치죠? 나는 유화각 뽑아서 기쁜 마이너스 62에 81로 가바라에. <laughs> 징하다 징해 진짜. 릴라님 이제 그냥 하이라이트 올리실 거죠? 라고. 아마 그럴 것 같아요. 뭐냐, 유튜브 각 나오면은 하루 영상에서 두 개씩 나올 수도 있는 거고, 안 나오면은 그냥 하루 건너뛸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일단 스트리머적인 면을 부각해서. 좌표 틀린 것 같다고? 아니야. 마이너스 7200에 마이너스 1500 맞거든? 거의 다 왔는데 틀렸다 그러지 마. 맞을 거야. 아니 근데 이 지형이 이쁜 데가 진짜 많다, 이 시드에. 와! 메사다! 메사다! 찾아버렸쥬? 메사를 찾아버렸쥬? 메사를 찾아. 잠부터 잡시다. 벌레들이 많은 관계로. 야, 바이옴 파인더 좋잖아. 이렇게 바로 찾아버리기. 야, 드디어 제가 그렇게 찾고 원하던 메사 지형을 찾았습니다. 메사 지형은 요렇게, 이게 이 블럭이거든요. 이게 이제 요거 테라코타라는 블럭입니다. 이 일반 테라코타도 있고 이렇게 염색이 되어 있는 빨간색 테라코타, 이런 식으로 색깔이 다른 테라코타도 있고, 이 색깔이 여기 보시면 이제 흰색, 노란색, 주황색, 뭐 이렇게 여러가지 색깔이 있습니다. 이게 건축 블럭으로 쓰기가 굉장히 좋다는 거지. 물론 내 취향이지만. 그래서 저는 이 메사 지형을 그렇게 찾았던 겁니다. 바이옴 파인더로 쉽게 찾았죠? 사실 메사 지형도 사막 지형의 일부라고 해요. 지층 같아요 라고 약간 그런 느낌이죠. 자, 어쨌거나 일단 메사 지형을 찾았으니까 여기서 지옥문을 하나 열어가지고, 자, 집이랑 연결을 좀 해놔야겠죠? 지옥길 추가용이라고 길 추가 안 할 겁니다. 일단은 그냥 이동하고요. 바로 유적이고. 야이씨, 이런 애매한데 이거 찾아오기도 힘들겠다 나중에. 자, 일단 메모는 해놓읍시다. 나중에 다시 열 거지만 제대로 저 위에서 연결할 거거든요. 기반함 위에서 할 거지만 일단은 적어놓읍시다. 마이너스 900에 마이너스 200. 그리고 일단 집으로 출발. 자, 일단 인벤 정리는 된 거 같고, 셜커 상자를 하나 둘 셋 네 개를 챙겨서 요거 다 채워봅시다. 테라코타로 이동합시다. 출발. 좀 일반 색깔 없는 테라코타보다는 저쪽에 갈색 테라코타랑 흰색 테라코타, 갈색, 흰색, 주황색, 노란색 저쪽을 좀 위주로 캐볼게요. 오케이? 위층엔 없고 중간층에만 있으니까. 어? 저쪽에 거미줄 있는 거 보니까 폐광? 또 폐광을 안 가볼 수가 없잖아. 에헤이 폐광, 에헤이 폐광. 메사 지형에는 늘 폐광이 있다 라고 하더군. 자, 과연 이 폐광에서 무엇을 발견할 수 있을지. 또 폐광 탐험을 안 해볼 수가 없겠죠. A few minutes later. 길도 이상하고 뭐 안에 뭐 있지도 않으면서 괜히 몬스터만 바글바글하고. 여기서 쓸데없이 시간 낭비하지 말고 자고 테라코타나 캡시다. 자, 그러면 제가 그렇게 찾던 갈색, 흰색, 노란색, 주황색 테라코타를 수확을 해보도록 하죠. 어디서 할 거냐면 저기가 좋겠군. 가자!
1 hour later.
자, 그러면 테라코타도 어느 정도 모았겠다. 곡괭이 내구도도 거의 다 됐겠다. 이제 슬슬 집으로 돌아가 볼까요? 4개를 꽉 채우진 못했지만 뭐 3개 반 이상 채웠으니까 집으로 돌아가 봅시다. 내가 지옥문 어디다 열어놨을까? 저건가? 오케이, 찾았다, 찾았다. 가자! 눈물을. 오, 깜짝이야! 어이씨, 놀래라. 씨, 나올 건 빨리 나와. 놀랬잖아. 씨. 갑자기 얼굴이 튀어나와. 귀신인 줄 알았어 진짜로. 룰루. 찹 찹 찹 찹. 자, 마무리할게요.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일단 제가 저번 시간에 못 찾았던 메사 지형을 바이옴 파인더를 이용해서 찾는 방법 간단하게 보여드렸고, 또 가서 제가 원하는 테라코타 지금 보시면 이렇게 제일 많이 필요한 갈색 테라코타, 그리고 노란색이랑 회백색, 그리고 주황색, 그리고 마지막 흰색까지 이렇게 해서 제가 많이 사용할 것 같은 테라코타를 한 4셜커 조금 안되게 구해왔고요. 이 셜커들 이용해서 이제 조만간 릴라 동상도 만들어야 되고 건축하는 데도 쓸 거니까 잘 활용할 수 있도록 제가 창고에다가 정리를 할 건데, 지금 창고가 좀 좁아요. 그래서 지금 고민 중이에요. 제가 이 창고를 늘릴지 아니면 창고를 리모델링을 할지 아니면은 위에 지어놓은 창고에 지상으로 이사를 할지 고민 중인데, 뭐 어떻게 해야 될지 그건 천천히 생각해 봅시다. 자, 뭐 어쨌거나 오늘도 제 영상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여러분 영상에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댓글 남겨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릴바 안녕.